아준아, 천천히 먹어. 엄마도. 엄마 하나만. 고맙습니다. 아우, 착해.
응.
나도. 양아치가 나.
아, 진짜 좀 더. 응, 닭갈비도 남은 거 어떡해. 내일 먹나?
내일 먹어도 되지.
나도 아니, 내일 먹을 거면
지금 먹어도 되고. 내일 아침에 먹자. 어때? 불고기에서. 아, 애기 먼저 줘야지.
이게 첫 번째 국룰이야.
그 나중에 먹으면 되지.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.
<laughs> 이거 기다렸다 뭐. 기다릴 줄도 알아야지.
아빠가 산으로 준다, 산으로.
맛있어?
뭐라고?
그래서 그걸 잘 안 먹어.
왜?
한 번 맛보면.
끊을 수가 없어? 응, 올라가 봐. 올라가. 오. <laughs> 귀여워. 이하준, 나와봐. 엄마 이거 넣어야 돼. 너도 들어갈래? 아준아, 너 이 안에 들어갈래? 들어갈래? 어? 아, 땀 봐, 아준아.
진짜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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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괜찮아?
<laughs> 그거 타? 그거 태워줘? 오이구. <laughs> 어이구. 응, 형아? 형아 불러봐. 어, 형아 거기 있지? 불러봐, 아준이가. 형아 해봐. 어. 어, 출발해? 출발해? 어디로 갈까요? 거기로요? 알겠어요. 갈게요. 어우, 잘하는데. 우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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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뭐라고? 어? 응. 뭐해? 그건 뭐 하는 거야? 맘마?
마마.
맘마 여태 먹었잖아.
아.
알았어, 알았어. 한 번 더. 미치겠다, 진짜. 발에 묻었대. 엄마도 빵 주세요. 엄마도 빵 주세요. 아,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 맛있다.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 헉, 이것도 주는 거야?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 너무 맛있다. 아준이가 주니까. 아준이 진짜 착하다. 그거 먹으면 안 돼. 빵 저기 있잖아, 빵. 어디 가게, 어디 가게. 어디 가? 어디 가게? 어디 가게? 왜 자꾸 따라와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준아. 아이고 이랬어? <laughs> 뭐가 아이고야?
아이고 배부르다.
<laughs> 진짜 웃기네. 아이고.
<laughs> 뭐야, 성냥팔이 소냐?
아준아, 어디 갈 거야, 아준이? 아준이 어디 갈 거야? 응? 어이구, 으짜, 으짜.
있죠.
으, 일어나서 가야지.
오, 잘 가는데.
잘 가는데.